TV리포트는 박설이 기자, 대만 배우 서희원과 그의 모친이 결혼 문제로 불화를 겪고 있다는 보도가 끊이지 않고 있다. 9일 대만 매체 애플데일리는 서희원 모녀가 서희원의 갑작스러운 결혼으로 여전히 냉전 중이라고 보도했다. 서희원의 모친은 애플데일리와의 단독 인터뷰에서 내 딸이 하루빨리 사과하지 않으면 나는 그 구준엽을 만나지 않겠다고 말했다. 이어 서희원의 동생인 희재가 와서 화해하라고 했지만 그 아이는 늘 언니 편이다. 어릴 때부터 둘이 늘 한편이었다고 딸들을 향한 서운한 마음을 드러냈다. 서희원의 모친은 또 이번 일, 서희원의 결혼에 딸은 내게 먼저 말해주지 않았다. 처음부터 끝까지 나를 속였고 나를 존중하지 않았다면서 기자가 묻길래 모른다고 했는데 기자는 내가 거짓말을 한 줄 안다. 난 정말 몰랐다고 심경을 토로했다. 구준엽의 호텔 격리가 끝난 뒤에도 구준엽을 만날 생각이 없다는 서희원 모친은 나와 상관없는 일이라며 그가 한국으로 돌아갈 때까지 아마 화는 풀리지 않을 것이라고 못 박았다. 앞서 대만 매체를 통해 서희원 모녀의 불화설이 보도됐으나 서희원 측은 서희원 모친은 두 사람이 행복을 찾아 용기를 낸 데 매우 감사하고 있다고 해명한 바 있다. 그러나 서희원 모친이 또 한 번 인터뷰를 하며 불화설이 다시금 수면 위로 올라왔다. 한편 구준엽은 24년 전 헤어졌던 연인 서희원과 한국에서 혼인신고를 했다고 알렸다. 구준엽은 9일 대만 타오위안 국제공항을 통해 타이베이에 도착했으며 10일 자가격리 후 서희원과 허니문을 즐길 예정이다. 박설이 기자. 방송인 전현무, 사진, 가 이혜성과 결별 후 첫 근황을 공개했다. 지난 9일 전현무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신성하게 주거행사라는 짧은 글과 함께 사진을 공개했다. 공개한 사진에서 전현무는 대통령 선거 투표소 앞에서 모자와 마스크를 낀 채 표정 없이 카메라를 응시하고 있다. 이 게시물은 이혜성과 공개 열애 2년여 만에 결별을 알린 후 첫 근황을 전한 모습이어서 더욱 관심을 모으고 있다. 그런데 네티즌들은 전현무의 어두운 안색을 보며 걱정의 댓글을 남기고 있다. 네티즌들은 안색이 안 좋아 보인다. 얼굴 빛이 말이 아니다. 어디 안 좋은 거 아니냐 등의 댓글을 남기고 있는 것.
앞서 전현무는 결별을 알린 뒤 동료 방송인 오정연이 한 라디오 프로그램에 출연해 두 사람의 결별 과정으로 추측되는 발언을 했으나 이에 대해 대응하지 않고 아무런 반응을 보이지 않았다. 그러나 그의 어두운 낯빛만으로도 네티즌들은 전현무가 그만큼 마음고생이 심했을 것으로 추측하고 있다. 강소영 온라인 뉴스.